속도가 미덕이 된 현대사회. 최고로 필요한 속도는 그때지. 여행 갈 때 길 안 막히는 거. 음? 속도와 자본주의, 속도와 자본주의가 관련이 있나 봐요. 이러한 자본주의, 여러분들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계시죠? 네. 하지만 너무 빠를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만의 속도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시작해보죠. 속도의 강박증과 춤추는 신체의 인간. 빨리빨리나 좀 더 빨리가 일상어가 된 지금 우리의 사회는 미친 가속의 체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 사회는 지금 너무 빨라요. 빠름이 미덕이 되고 빠름이 능력이 되는 사회다. 그래서 우리는 어느새 그 속도에 중독되고 경쟁적인 가속의 흐름에 말려들어서 빠름이 능력이 된 사회라서 화살표, 속도에 중독이 되고 경쟁적인 가속의 흐름에 휘말려서 화살표, 자신의 속도를 잃은 채 무서운 속도로 무작정 달리고 있다. 어, 나는 원래 이 속도가 아닌데 떠밀리는 것 같아. 속도의 자연학, 능력의 윤리학이 손잡은 이 사회에서 이제 현재 사회에서 속도는 미덕과 능력을 넘어서 의무와 강박이 되고 있다. 옛날에는, 초기에는 빠르면 좋았는데 지금은 빨라야만 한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세상이 요구하는 속도로 반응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생존의 문제래, 속도는. 사실 우리가 진리처럼 받아들이고 있는 시간은 돈이라는 말도 언제부터 쓰인 걸까? 자본주의가 생기면서부터 쓰인 거지. 세상 어디에서나 통용되는 절대적인 윤리적 명제일 수는 없다. 가령 인디언들에게는 시간이라는 단어조차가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와 같은 속도의 강박증에 사로잡히게 된 까닭은 어디에 있을까? 독서 지문을 읽고 있는데 물어보고 있다? 그러면 그게 최소한 그 단락의 중심 내용이라고 그랬죠? 그럼 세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은 내용이 뭐야? 속도의 강박증에 사로잡히게 된 이유. 그것은 자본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돈 문제래. 속도의 미덕을 강박으로 바꾸고 빠르면 좋지를 빨라야 한다로 바꾸고 속도의 사활, 목숨을 걸어야 하는 것처럼 만든 것이 바로 자본이다. 자본이 속도를 강요하고 있다. 시간이 돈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은 고용한 시간에 따라 돈을 지급하는 관계에서 비롯된다. 시간이 돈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고용한 시간에 따라 돈을 지급하는 관계에서 비롯합니다. 그러니까 화살표 방향이 얘는 거꾸로 이렇게 가는 거겠지.
여덟 시간 고용해놓고 한 시간 놀린다면 한 시간치의 임금은 그냥 버리는 셈이다. 즉, 말 그대로 시간 자체가 돈인 셈이다. 언제? 자본주의 사회에서. 시간이 돈이기에 같은 시간이면 최대한 일을 빨리 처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시간은 돈이기 때문에 같은 시간이면 최대한 일을 빨리 처리하는 것이 필요하다. 따라서 자본주의 체제에서는 또다시 화살표, 생산의 속도가 점점 빨라졌다. 영화 모던 타임즈 본 적 있어요? 네, 그래도 한 번쯤 장면은 봤을걸? 찰리 채플린 나오는 거? 음. 이 점을 잘 보여줍니다. 이제, 이제는 소비에서도 엄청난 속도를 요구받게 되었습니다. 아, 슬프다. 소비에서도 속도가 필요해. 너 그게 유행 지난 지가 언젠데 그걸 지금 쓰고 있어. 이런 거지. 엄청난 속도로 생산되는 상품들은 엄청난 속도로 팔려나가야만 자본주의 체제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 자본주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소비에서도 엄청난 속도를 요구한다. 그래서 우리는 광고의 유혹 속에 이, 삼 년에 한 번씩 휴대폰 바꾸고 십 년도 안 된 자동차를 새로운 자동차로 바꾸고 싶어 합니다. 나 지금 한 사 년째 쓰고 삼 년째? 삼 년 넘겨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휴대폰. 그리고 차도 지금 오, 십 년 넘었네. 고장이 안 나. 관리하는 것도 아닌데. 상품의 생존 기간을 생각하지 않는 맹목적인 속도가 우리의 소비를 촉진합니다. 닳아서 아유 이거 고장나서 더 이상 못 쓰겠다라고 해서 바꾸는 경우는 별로 없어. 이렇게 우리는 자본의 속도를 따라가며 그 속도감 속에서 세상을 보도록 아 사람이 시간을 즐기거나 누리거나 쓰는 게 아니라 시간에 길들여지고 있어. 그것도 어떤 빠른 속도에. 한 철학자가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를 가리켜 속도의 파시즘적 사회라고 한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 파시즘이라는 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주의. 음? 괄호 열고 예외 없음. 그냥 하는 거야. 전체를 위해서, 전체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하자면 하는 거야. 예외 없어. 그동안 계속 그래왔는데 딴소리 하지 마. 이런 거지.
빠른 속도 그 자체는 미덕도 악덕도 아니지만, 그렇죠. 그것이 누구나 따라가야 할 억압과 강박이 되어 한결같이 빠름을 추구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그것을 전체주의적인 사회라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빠른 속도가 억압과 강박이 된다면 그것은 전체주의다. 파시즘이다. 강요하는 거다. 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 그렇게 살지 못하면 사회에서 살아남겨두지를 않아. 그러면 전체주의지. 그러나 이런 속도의 경쟁을 단지 세상이 내게 강요하는 것만이라고 생각한다면 가장 중요한 것을 잊게 될지도 모른다. 그러면 글쓴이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건 뭘까? 무엇에 의해 시작되었건 간에 지금 속도란 우리 스스로 얻고자 하는 것이고 우리 스스로가 추구하는 것이다 라는 점에서 속도의 강박은 우리 자신의 문제다. 세상이 아무리 그렇다라고 해도 그 속도를 따라가는 건 당신이 결정해야 합니다. 세상만이 아니라 우리의 신체, 우리의 영혼도 미친 속도를 향해 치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의 실을, 실에 매달려 그 세상이 움직이는 속도로 춤추는 인형에게 그 춤은 자신의 춤이 아닙니다. 세상이 움직이는 속도에 당신들을 맞추지 말아요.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네요. 자기만의 속도를 가질 때 우리의 삶은 춤이 됩니다. 요게 이 글쓴이가 하고 싶은 이야기네요. 자기 속도를 가져야 합니다. 중력이 작용하는 허공에서 빠르게 낙하하는 것은 자신의 속도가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중력은 외부 조건, 외부 환경. 허공에서 빠르게 낙하하다, 외부 조건에 떠밀리다. 이 정도로 할 수가 있겠죠. 그것은 그저 중력에 끌려서 추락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반대로 그 허공에 선 그때야말로 삐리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허공에 서 있을 때 어떻게? 중력에 의해서 내려오는 거지만 허공에 멈춰서 있어. 허공에 멈추어 선 그매야말로 뭐예요? 자신의 의지로 자신의 속도를 정하는 거겠지. 그래서 삼 번의 답 몇 번 할 거예요? 정지한 듯 멈춰서야만 그게 나만의 시간이다. 그래서 삼 번의 답은 중력에 의해 떨어지지 마. 멈추려고 해보세요. 당신의 속도대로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
삼 번의 답은 일 번. 자신의 속도를 갖추고 있는 것. 다른 사람들 다 떨어지고 있을 때. 세상의 속도에 그저 따라가고 끌려가는 게 아니라 때로는 그 속도에, 때로는 그 속도에 따라가기도 하고 때로는 정지해서 그렇게 달려가는 세상이나 자신에게 눈 돌릴 줄 알 때, 그게 바로 A에 들어갈 자신의 속도로 움직이는 것 내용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속도로 춤출 수가 있습니다. 결정적인 것은, 중요한 것은 관성적인 속도에서 벗어나는 아주 작은 이탈의 성분, 강요되는 속도에서의 벗어나는 데 필요한 최소치의 변속 능력일 것이다. 내 의지로 속도를 조금 바꿔보고 싶은데 그러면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는 능력은 있어야 합니다. 그런 얘기인 거겠네요. 철학적인 얘기죠. 근데 이게 쉽니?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쉽지 않으니까 또 그렇게 한번 애써보세요 얘기하는 거겠지. 밑에 나와 있는 일, 이 번 역시 이 분 드릴게요. 시작.
네, 같이 볼게요. 보기를 참고해서 기억, 모던 타임즈 영화예요. 찰리 채플린의 영화 모던 타임즈에서 부품을 조립하는 인간과 공장 기계의 경계가 모호해진 상황을 풍자적으로 묘사합니다. 분명히 사람인데 기계처럼 일하고 있어. 영화 속에서 온종일 볼트를 조이는 일만 하는 노동자를 연기합니다. 쉴 새 없이 반복적으로 돌아가는 생산 라인에서 쉴 새 없이 반복적으로 돌아가는 생산 라인, 바로 이게 사람들에게 무엇을? 속도를 강요하는 거 아닌가? 컨베이어 벨트의 속도를 이기지 못한 그는 결국 정신이 돌아버리고 마침내 공장의 기계 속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그의 모습은 인간이 오히려 기계에 지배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인간이 오히려 기계의 속도에 지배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속도 경쟁을 이기지 못한 인간이 기계 문명에서 소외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정답. 사람이 기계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거니까 그 기계를 이겨내지 못했으니까. 기계와 인간의 대결을 통해서 딱히 대결은 아니야. 기계 문명 속에서 인간이 나아가야 할 방향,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야기해준다라기보다는 이렇게 풍자. 물론 이런 걸 생각하게 해주기는 하지. 탈락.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생산이 소비의 속도를 쫓기 위해, 여기 어, 생산이 소비의 속도를 쫓기 위해 사람들이 엄청 소비를 하니까 생산을 빨리 해야 돼. 그래서 인간을 소외시키고 있음? 아니에요. 앞에 지문을 보면 뭐라고? 생산을 해내는 속도가 빨라지니까 그에 따라서 소비의 속도도 빨라지는 거지. 소비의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생산의 속도가 빨라지는 거 아니야. 이건 앞뒤 인과관계가 바뀌었죠. 삼 번 탈락. 기계 문명에 의해 소외당한 인간이 자기 고유의 인간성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노력하는 모습이 위에 나타나 있지는 않은데요. 탈락. 자본주의 사회에서 인간이 기계에 종속되지 않도록 속도의 경쟁력을 갖춰라. 야, 인간들 기계보다 더 빨라져라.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죠. 오 번 탈락. 이 번. 니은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니은, 한 철학자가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를 가리켜 속도의 파시즘적 사회라고 한 것을 속도의 파시즘, 속도의 전체주의, 니들 빨라야 한다, 빨라야 한다, 빨라야 한다. 아, 맞아. 나도 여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빨라져야 돼. 빨라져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이 번의 답은 이 번. 누구나 속도 경쟁의 강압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까요? 그래서 답은 이 번. 어, 잠시만요.